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오늘은 매니아님 아이 준비 많이 되어 있습니다. 모둠 세트도 있고 에오니엄도 종류별로 많이 나와 있고요. 가격은 또 엄청 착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예쁜 아이들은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해주신 분은 다육이야기님이시고요. 010-8347-0089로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부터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1번 유리꽃 금이고요. 62,000원 나왔습니다. 자, 위에 큰 얼굴이 있고 옆으로도 전부 다 좀 얼굴이 큼직하게 생겨 있고요. 잎장은 쫌쫌하게 여러 개 들어가 있고 색감이 너무 예쁘지요? 핑크빛이 너무 잘 들어가 있는 약간 납작한 얼굴 가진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하얀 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2번 스위티 크리스탈이고요. 62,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위에 중심 잡아주고 옆으로 두수 엄청 많고요. 자, 안쪽에는 녹금 요렇게 다 돼 있고요. 바깥에는 진한 자주빛 들어간 요런 모습으로 두수도 많고 풍성한 아이입니다. 자, 요렇게 62,000원 화분 포함 가격입니다. 그 다음 3번 선라이즈 금이고요. 39,000원 나왔습니다. 가운데 큼직한 얼굴이 들어가 있고요. 또 밑으로 동그랗게 수형을 잡아주고 있네요. 자, 잎장은 반짝반짝하면서 검은 자주빛이 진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풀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4번 분홍소녀고요. 42,000원 나왔습니다. 저쪽 큰 얼굴이 있고 고기 밑으로 또 속에 보시면 자구들 나오고 있습니다. 또 그 밑에 단계로 또 한 바퀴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자구 다 달아주고요. 아주 밝은 환한 핑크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5번 매금장미고요. 65,000원 나왔습니다. 자, 큼직한 얼굴들이 들어있습니다. 안쪽에는 약간 형광연두빛 요것도 색감이 참 예쁘고요. 자, 이 아이는 또 오므렸을 때도 예쁘지만은 펼쳤을 때도 요 속 잎장 하나하나가 참 예쁘게 생겼습니다. 큼직한 얼굴이 달려있고, 자, 이렇게 사각 풀분에 있는 아이 65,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번 핑크드림이고요. 39,000원 나왔습니다. 가운데 큰 얼굴 있지요. 자, 뒤쪽에도 자구 많고, 자, 녹색, 금색 들어가 있고 가장자리로 핑크빛 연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좀 화사한 느낌이지요. 그 다음 7번 불꽃놀이고요. 46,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는 얼굴이 그렇게 크지 않으면서 빨간 색감, 와, 색감이 또 이렇게 예쁩니다. 잎장이 좀 짧으면서 붉은빛 잘 들어갔고 손톱은 또 까맣게 좀 꼭꼭 찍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도 참 예쁜 아이네요. 목대도 굵직하게 생겨 있고요. 자, 이렇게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8번 샤넬 금이고요. 48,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도 참 예쁜 아이입니다. 자, 색감을 진하게 붉은색 다 올려주고 있고, 자, 밑에 또 작은 아이들도 여러 개의 얼굴이 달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빨간 아이, 자, 요거 48,000원입니다.
그 다음 9번 블랙 캐시미어 철화고요. 59,000원 나왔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생얼이 다 나왔습니다. 철화에서 풀렸네요. 와, 안쪽에 연두빛 조금 남아있고 전체가 활짝 핀 꽃처럼 너무 예쁩니다. 두수가 참 많네요. 거기다가 화분은 키 큰 분, 자, 화분을 다 포함한 금액이 59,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10번 퀸 엘리자베스고요. 35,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요 큰 얼굴 밑으로 이렇게 자, 자구를 또 여러 개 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속에도 이렇게 있지요. 그리고 옆으로도 여러 개 얼굴 달아주고 핑크빛 잘 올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5,000원입니다. 그 다음 11번 블랙로즈고요. 39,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에 먼저 한번 보시면 큰 얼굴이 있고 그 밑으로 동글동글한 밑에 여기 자구들 나오는 거 보세요. 밑에서 많이 나오고 있지요. 그리고 이쪽으로도 얼굴도 많고요. 입장은 검은 자주빛 진하게 다 들어갔고요. 자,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12번 메두사 철화고요. 45,000원 나왔습니다. 앞쪽으로 생얼이 여러 개 있습니다. 색감 진하게 다 올라갔고 요 안쪽 색감도 참 예쁘지요. 자, 요렇게 큰 얼굴이 있고 이쪽은 또 철화가 엮여가고요. 쫌쫌한 잎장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전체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13번 붉은 악마고요. 42,000원 나왔습니다. 이쪽 큰 얼굴을 달아주고 엄마 얼굴 밑으로 자구 뺑 돌아가면서 여러 개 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바깥으로 또 자구가 한 바퀴 뺑 돌았지요. 자, 요렇게 해서 42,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14번 밀크 화이트 금이고요. 42,000원 나왔습니다. 가운데 큰 얼굴 있습니다. 녹빛이 형광으로 아주 화사하니 너무 예쁘네요. 가장자리 붉은빛 다 들어갔고요. 자, 옆으로 또 자구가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여기는 전체가 한 6두 되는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전체 모습 보시고요. 15번 연꽃자리고요. 55,000원 나왔습니다. 자, 위쪽에 큰 얼굴 달아주고요. 엄마 얼굴 밑으로 자구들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밖에 한 바퀴 또 뺑 돌아가면서 큰 얼굴 달아주고요. 여기는 세로 줄무늬를 그려주면서 가장자리 핑크빛 라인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하얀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16번 블랙 캐시미어 철화고요. 45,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생얼이 있고요. 이쪽도 큰 생얼이 들어가 있습니다. 철화도 있고 잎장은 검은빛이 강하면서 윤기가 반짝반짝합니다. 여기 철화가 여기 밑에까지 있습니다. 생얼도 들어가 있고요. 자, 요렇게 해서 45,000원 나왔고요.
17번 멀로고요. 2만원 나왔습니다. 큼직한 얼굴입니다. 분도 뽀얗게 발라있고 이 아이는 층수 한번 보세요. 와, 단계를 한참 이렇게 높이 높이 층수 쌓아 올라갔지요. 그리고 손톱 끝에 붉은 색감도 들어갔고, 자, 살구빛 감돌면서 큼직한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18번 까라솔이고요. 21,000원 나왔습니다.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형광연두빛이 있고 테두리에 빨간 라인이 있고요. 두수는 여러 개로 아주 풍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19번 임브리카타 금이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이쪽 큰 얼굴 가지고 있고요. 잎장 하나하나가 큼직합니다. 금기 골고루 가지고 있고 이쪽하고 요렇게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가장자리에는 핑크로 라인 그려주고 있지요. 그리고 목대는 목질화 되어 있습니다. 이런 키 큰 분에 담아져 있고요. 20번 루비틴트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것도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 초록 잎장의 끝부분에 빨갛게 반짝반짝 이렇게 윤기까지 나면서 색감도 너무 예쁘게 들었지요. 자, 화분은 키가 살짝 높은 분이고요. 그 다음 21번 까라솔이고요. 21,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장자리에 빨간 라인이 참 예쁘고요. 안쪽 녹빛도 녹금이 참 예쁘게 들어갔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22번 불꽃염좌고요. 13,000원 나왔습니다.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지요. 한 십몇 두 넘어가고요. 오렌지빛도 있으면서 끝부분에는 빨간 라인 그려주는 게 예쁩니다. 자, 사각분에 담아져 있고요. 23번 드림위즈고요. 24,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전체가 한 7도 되네요. 핑크빛 다 잘 들어갔고 조금 작은 얼굴들이 이렇게 모여서 가득 채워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사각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24번 수연이고요. 21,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아, 요것도 색감 참 예쁘게 들어갔지요. 자, 이렇게 다홍빛으로 두수 여러 개로 되어 있고 요거 풀분에 담겨져 있습니다. 목대는 좀 목질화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25번 레티지아고요. 29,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두수가 여러 개입니다. 아, 초록이 아주 맑은 느낌이면서 아주 산뜻하고요. 거기다가 가장자리에 빨간 색감 다 올려주고 두수도 풍성하니 좋고 화분까지 포함해서 29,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26번 웨딩드레스고요. 43,000원 나왔습니다. 자, 잎장수 보시면 여러 장이면서 큼직한 잎장입니다. 그리고 가장자리에 프릴이 꼬불꼬불 예쁘게 잡혀 있고 빨간색으로 색감도 잘 들어갔고요. 자, 목대도 굵직하고 사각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27번 레몬로즈고요. 35,000원 나왔습니다. 14도로 되어 있고요. 자, 이 아이도 색감이 환하고 밝고 너무 좋습니다. 가장자리에 붉은 색감 살짝 있고 손톱은 빨갛게 색감 들어갔지요. 화분은 인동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28번 핑크 여왕이고요. 25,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자, 큰 얼굴이 한 4두, 작은 얼굴이 한 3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빨간 색감으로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자, 화분은 앞에 나비가 있는 빨간 화분이고요. 그 다음 29번 춥수철화고요. 25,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생얼이 들어가 있고 이쪽으로 철화 쫌쫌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빨갛게 색감 잘 들어갔네요. 초록과 보색끼리 이렇게 잘 어울립니다. 자, 파란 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30번 향비철화고요. 39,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부터 쫌쫌하게 들어갔네요. 자, 생얼도 보이고 철화도 섞여 있고요. 가장자리 핑크빛이 잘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풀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31번 완사고요. 21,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엄마 얼굴 밑에 애기도 있고요. 주변으로 또 자구 여러 개 있습니다. 전체가 초록이 형광빛으로 너무 예쁘네요. 가장자리 라인 그려주고 있고요. 그 다음 32번 녹기란이고요. 21,000원 나왔습니다. 자, 목대가 이쪽으로 나와 있고 이쪽도 나와 있고요. 키 크게 쭉 뻗은 아이도 있습니다. 동글동글한 초록 잎장들이 많이 매달려 있습니다. 자, 이런 사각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33번 8000대 철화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생얼이 키 큰 아이가 있고 철화도 있고 생얼도 섞여 있고요. 자, 잎장 끝에는 오렌지빛 색감 올라가는 게 또 참 예쁘지요. 자, 이런 사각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34번 흑법사고요. 29,000원 나왔습니다. 이쪽은 좀 큼직한 얼굴이 들어가 있고 또 이쪽은 작은 얼굴 개수는 많습니다. 자, 검은빛이 진하게 많이 들어간 아이고요. 두수도 많고요. 자, 하얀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35번 향비고요. 29,000원 나왔습니다. 자, 위쪽에 큰 얼굴이 있고 그 엄마 얼굴 밑에 애기도 몇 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으로도 자구 여러 개 있고요. 색감은 핑크빛 다 들어있고요. 자, 하얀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36번 흑사금이고요. 25,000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가 여러 개 있지요. 자, 밑으로 또 작은 얼굴도 섞여 있고 핑크도 들어갔고 세로 줄도 그려주면서 자, 요것도 화분 포함 가격이 25,000원이면 가격 참 잘 나왔습니다. 그 다음 37번 비비안이고요. 29,000원 나왔습니다. 위쪽에 큰 얼굴이 있고요. 자, 옆으로 자구 여러 개 달려 있습니다. 요것도 색감을 핑크빛 다 먹어먹고 세로 줄도 살짝 보여주고요. 하얀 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38번 올리비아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요거는 두수가 제법 많습니다. 작은 얼굴까지 하면 엄청 많네요. 자, 잎장 끝에는 붉은 색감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화분은 요거 서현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39번 카시오 적금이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 잎장 보세요. 여러 개 들어가 있고 금기도 있고 핑크빛 다 잘 들어갔습니다. 세로 줄무늬를 그려주고 있고요. 자, 화분 포함 12,000원입니다. 그 다음 40번 엔시노고요. 26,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목대가 목질화 되어 있고요. 동글동글한 얼굴들이 한 12두 정도 되겠네요. 또 잎장에는 깨멍도 들어있고요. 가장자리 빨간 라인도 들어가 있고요. 자, 노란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1번 홍화장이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전체가 한 10몇 두 넘어갑니다. 한 15두 가까이 나올 것 같네요. 가장자리 빨갛게 색감 들어가는 게 또 참 예쁩니다. 자, 목대 보시고요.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요건 해령분 같습니다. 그 다음 42번 양진이고요. 21,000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가 한 15두, 20두 그 사이 나오겠습니다. 동글동글한 얼굴에 가장자리 빨갛게 라인 진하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은 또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 43번 화이트 그린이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 두수가 제법 많지요. 뽀얗게 분바르고 있으면서 가장자리 살짝 보라색 살짝 느낌도 있고요. 두수도 이렇게 많고 화분도 건의분인데 이렇게 해서 15,000원 나왔습니다. 가격은 다 착하네요. 그 다음 44번 크리스피 뷰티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옆에 작은 얼굴 3개 들어갔습니다. 아래쪽은 약간 노랗게 색감 들어가고요. 뽀얀 분 바르고 잎장에는 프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청색분이고요. 그 다음 45번 파랑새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얼굴 크기가 비슷한 3두가 들어가 있습니다. 분도 뽀얗게 바르고 가장자리 핑크빛 다 올랐지요. 자, 이것도 화분을 포함해서 14,000원. 자, 가격 다 착하네요. 그 다음 46번 플로리디티고요. 28,000원 나왔습니다. 자, 좀 큼직한 얼굴이 한 5두 되고요. 또 작은 얼굴들도 있습니다. 약간 오렌지 느낌도 있고 핑크도 있고요. 자, 이렇게 두수 여러 개로 되어 있고 화분은 요거 서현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47번 흑장미고요. 21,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밑에 작은 얼굴 2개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 새카맣게 이렇게 색감 다 들어갔습니다. 자, 이쪽도 보세요. 아주 새카만 게 매력적이죠. 자, 요거 서현분입니다.
그 다음 48번 누브라고요. 24,000원 나왔습니다. 자, 전체가 5두로 되어 있습니다. 가장자리에 붉은색을 진하게 다 올려주고 있고요. 자구까지 풍성하게 꽉 찼습니다. 이런 사각분이고요. 그 다음 49번 벤바디스고요. 25,000원 나왔습니다. 여긴 전체가 20두라고 합니다. 얼굴이 쫌쫌하게 많습니다. 손톱 쪽으로 보시면 붉은 색감을 다 올려주고 있고요. 이쪽으로는 또 작은 얼굴들이 여러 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사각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50번 슈가베이비고요. 21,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지요. 가장자리 색감들 보세요. 라인도 그려주고 손톱 쪽에 좀 더 붉은 색감을 보여줍니다. 자, 화분은 건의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51번 아르케인이고요. 21,000원 나왔습니다. 자, 조금 큼직한 얼굴이 한 5두 정도 되겠습니다. 조금 작은 아이도 있고 전체가 한 8두 되겠습니다. 여기 끝부분에 보세요. 빨갛게 색감 올려주는 게 참 예쁜 아이죠. 자, 화분은 서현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52번 장화 2종에 26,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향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에오니움도 요런 작은 아이들도 요렇게 또 키우면 얼굴 여러 개 나오면서 귀엽습니다. 그리고 선라이즈 금이 들어가 있고요. 자, 요것도 색감 보시고요. 자, 요렇게 신발 모양의 장화 모양의 화분에 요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3번 장화 2종에 26,000원 나왔습니다. 이쪽은 레티지아가 한 8두 되겠네요. 초록 잎장에 끝에 빨갛게 색감 올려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미니벨 금이 또 금색의 가장자리 핑크빛 다 올려주고요. 자, 요렇게 2종에 26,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54번 추비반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잎장을 살짝 오므리면서 가장자리 요 라인이 또 예쁩니다. 자, 요런 사각분에 담아놓고 화분 포함 10,000원이고요. 그 다음 55번 블루드래곤이고요. 16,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 손톱이 예쁜 아이죠. 자, 진하게 색감을 다 올려줬습니다. 2두로 되어 있고요. 자, 요런 보라색 화분에 담아놓고 16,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56번 부케고요. 25,000원 나왔습니다. 전체가 한 7두 되네요. 와, 요것도 색감 다 진하게 들어갔고 손톱 쪽은 더 빨갛게 색감 보여집니다. 화분은 건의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57번 화이트 그린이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고 있습니다. 오후얀분에 분지를 해서 이쪽은 뭐 3두까지도 나오네요. 자, 요거 건의분에 담아놓고 19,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58번 홍옥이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 보세요. 잎장에 초록과 빨강이 어우러져서 색감 너무 예쁘지요. 잎장도 도마니 반짝반짝 빛도 나고요. 또 곰돌이가 있는 화분에 이렇게 담아놓고 화분 포함 12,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59번 3종 모둠에 21,000원 나왔습니다. 자, 방울복랑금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두수 여러 개입니다. 이것도 아주 작은 아이 아니고요. 입장도 통통하고요. 그리고 매직잼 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노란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천구지묘가 들어가 있고요. 두수 여러 개입니다. 자, 이렇게 3종 화분을 다 포함해서 3종에 21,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0번 러블리로즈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전체가 8도로 되어 있고요. 자, 입장에 약간 보랏빛 감도는 이런 모습이지요. 요런 거는 합식이고요. 자, 청바지 모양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61번 블루아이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죠. 작은 얼굴들도 있고 손톱은 빨갛게 색감 올려주고 있습니다. 전체는 약간 살구빛도 감돌고요. 또 손톱이 빨갛게 참 예쁩니다. 자, 예운분에 담아놓고 요거 가격 참 착하네요. 그 다음 62번 2종 모둠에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리틀잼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도 색감 올려주고 있고 이제 꽃을 살짝 보여주고 있네요. 요거 같은 경우에 화분이 루디아분이면 요거 하나만 해도 화분값만도 한 2만원 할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별의 눈물 백화 요거까지 해서 자, 식물 화분 다 포함해서 2종에 15,000원. 요것도 가격 좋습니다. 그 다음 63번 천도화고요. 21,000원 나왔습니다. 자, 전체가 한 9도 되겠습니다. 핑크빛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손톱도 빨갛게 색감 다 들어갔지요. 자, 화분도 보시고요. 요렇게 해서 21,000원입니다. 그 다음 64번 홍화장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는 한 10몇 도 되고 가장자리에 빨갛게 색감 올라가고요. 이런 사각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65번 레드베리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와, 동글동글한 요 잎장들 보세요. 너무 예쁘게 생겼지요? 핑크빛 다 달아주고 있고 풍성하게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 66번 블랙 치술송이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도 색감 한번 보세요. 근데 요런 아이들은 계속 요 색감으로 있는 건 아닙니다. 아마 약품 처리해서 지금 요렇게 나왔을 것이고 시간이 지나면 녹빛으로 다시 돌아갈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사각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67번부터는 4종에 15,000원씩 나왔습니다. 가격 참 착합니다. 자, 멀로가 들어가 있고요. 또 몰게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새까만 손톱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이드 스타가 들어가 있고 슈퍼클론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4종에 15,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8번 여기도 4종 모둠에 15,000원 나왔고요. 자, 멀로가 뽀얀 분바르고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도감마리아 여기 가장자리가 라인 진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슈퍼클론이 들어가 있고요. 또 이 아이는 SP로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4종 15,000원 나왔고요. 그 다음 69번 여기도 4종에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또 멀로가 2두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뽀얀 분바르고 2두에 그리고 호주 핑크가 들어가 있고요. 또 호주 마리아가 들어가 있습니다. 손톱 보세요. 이렇게 예쁩니다. 그리고 슈퍼클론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4종 15,000원 나왔고요. 가격이 다 착하지요. 그 다음 70번 4종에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멀로가 있습니다. 요거 아래쪽 입장 보세요. 색감 잘 들어가고 있지요. 그리고 여기는 행텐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은 금이 또 같이 들어가 있네요. 가장자리 색감도 진하고, 그 다음에 제이드 스타가 들어가 있고요. 또 슈퍼클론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4종 15,000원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라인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